명절 추석이 다가오면 제일 고민되는 게 있으시죠? 부모님 선물 뭐 해드리지? 매번 과일, 한과, 홍삼 이런 것만 사다 드렸는데 솔직히 부모님이 진짜 좋아하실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이 평소에도 어깨, 허리 아프다고 자주 말씀하세요. 아버지는 TV 보면서 아이고 어깨 뭉친다 하시고, 어머니는 주방일 끝나고 허리 붙잡고 쉬시고, 그럴 때마다 내가 뭐라도 해드려야 되는데 마음이 참 무겁더라고요. 안마의자 사드릴까도 생각했지만 너무 비싸고 자리를 많이 차지하잖아요. 작은 안마기들은 시원하지도 않고 금방 구석에 처박히고요. 그래서 한동안 진짜 답을 못 찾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찾은 게 바로 오아바디건 무선 미니 마사지기였습니다. 솔직히 처음엔 작아서 효과 있을까 반신반의했는데 직접 작동해보니까 작아도 강하더라고요. 어깨에 대는 순간 깊숙이 파고드는 느낌이 있어서 아, 이거다 싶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가볍고 무선이라서 방에서도 거실에서도 누워서도 편하게 쓰실 수 있으니까 매일 손이 가실 거예요. 마사지샵 안 가셔도 집에서 바로 피로 풀 수 있으니까 이제야 제대로 된 선물을 찾았구나 싶었습니다. 여러분도 추석 선물 고민이 많으시죠? 매번 똑같은 선물 대신 부모님 건강 챙겨드릴 수 있는 선물 어떠세요? 이번 명절 추석 부모님께 제대로 된 선물 하나 해드릴 생각에 너무 뿌듯했습니다. 여러분도 같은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아바디건 무선 미니 마사지기 정말 추천드립니다. 아래 제품 보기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번 추석만큼은 부모님께 건강한 선물 해드리면 어떨까요?